지난 오월 십일과 십일일 양일간 애터미파크에서 석세스 아카데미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석세스 아카데미에는 전국 열 개 지역에서 참석한 일만 육천여 명 외에도 칠 개국 해외 사업자 천백여 명이 참석해 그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호주, 러시아, 싱가포르 등 칠 개국 법인에서 천백 명이 넘는 해외 사업자들이 참석해 자국의 국기를 흔들며 환호하는 모습을 보며 글로벌 애터미를 생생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번 방문은 애터미 석세스 투어라는 이름으로 석세스아카데미 참석 외에도 애터미 파크를 방문하며 애터미의 비전을 보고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국어 번역 시스템을 통해 열심히 강의를 경청하고 박한길 회장님과 인증샷을 남기려는 모습 등 애터미 파크를 찾은 해외 회원들의 설렘과 기쁨, 열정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 값진 시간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공삼공 세대를 위한 새로운 특강, 애터미 클래스가 다시 찾아옵니다. 애터미 클래스란 애터미에 대하여 바로 알고 이공삼공 세대와 함께 꿈과 비전에 대해 이야기하는 특강으로 오는 유월 팔일 애터미파크 드림홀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더욱 공감할 만한 강연과 한층 더 즐거워진 참여 이벤트도 준비된다고 하는데요. 애터미 이공삼공 세대의 꿈과 미래를 열어가는 애터미 클래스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가득 차오르는 수분 에너지로 촉촉한 피부 광채를 실현하는 애터미 하이드라 브라이트닝 케어 세트가 출시됩니다. 점점 뜨거워지는 태양, 높은 온도와 습도, 에어컨 사용 등으로 점점 지치고 메마르는 피부. 애터미 하이드라 브라이트닝 케어 세트는 이러한 피부에 수분을 가득 채워 촉촉하고 환하게 빛나는 피부를 만들어드립니다. 토너와 에센스 기능을 동시에 하는 캡슐 에센스와 비타민 비십이를 함유한 핑크 수분크림 two step 구성으로 더욱 강한 시너지 효과를 지닙니다. 피부가 거칠고 푸석푸석하다면, 끈적임 없이 산뜻한 제품을 원한다면, 오래오래 지속되는 촉촉함과 미백 기능성, 영양 공급까지 갖춘 애터미 하이드라 브라이트닝 케어 세트를 놓치지 마세요.